현재 시각 다섯 시 육 분입니다. 오늘 팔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.
다섯 시 십사 분입니다. 다섯 시 십구 분입니다. 현재 시각 다섯 시 사십구 분입니다. 어, 가로등도 꺼졌고, 네, 많이 밝아졌습니다.
네, 오늘 팔월 십오일 광복절 일요일 현재 시각 여덟 시 삼십칠 분입니다. 네, 이제는 많이 선선해졌고, 어, 여름이 거의 끝난 것 같긴 합니다. 네, 그래서, 어, 뭐 잠도 잘 잘 수 있고 내일 또 일찍 일어나서 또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